안녕하세요. 부동산 데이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아파트입니다. 세대수는 595세대, 연식은 2018년식으로 신축입니다. 단지에서 한강 조망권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서울에서 최상급지인 서초구에 위치합니다. 신세계백화점, 카톨릭대학교 병원, 뉴코아 강남점 등 인프라가 풍부합니다. 그러나 좋은 입지 아파트도 하락장을 피할 수 없습니다. 33평이 과거 22년 6월 26층 43억 8천만원에서 24년 3월 4층이 29억 7천만원에 거래 신고되면서 14억 1천만원 하락해 서울 아파트 한 채 이상 가격이 빠졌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이번에 서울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단지 7곳을 소개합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3개월 기준이며 직거래는 제외하고 세대수는 500세대 이상의 단지로 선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7위는 동작구 사당동 대림 아파트입니다. 1152세대 12개 동이 있습니다. 90년식으로 용적률 208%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단지에서 남성역까지 도보 6분 걸립니다. 남성역에서 강남역까지 지하철로 19분 소요됩니다. 도보 17분 거리에 4호선과 7호선 환승역인 이수역이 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남성초등학교와 사당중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옆에 3.1공원이 있어 파크뷰가 보장됩니다. 34년차 단지로 208% 낮은 용적률로 재건축 기대감이 있습니다. 근처에 1조 5천억 규모의 약 5,000세대 우극신 리모델링 단지가 있습니다. 31평 매매가는 고층이 11억 원이며 전세가는 중층이 6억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4월 15층이 6억 2,500만 원에서 21년 8월 11층이 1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14층이 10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4억 4,500만 원 상승해 171% 수준입니다. 6위는 인트로에서 언급한 서초구 잠원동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아파트입니다. 595세대 5개 동이 있습니다. 18년식으로 용적률 275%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1.49대입니다. 단지에서 잠원역까지 도보 10분 걸립니다. 잠원역에서 강남역까지 지하철로 7분 소요됩니다. 도보권에 뉴코아 아울렛과 신세계백화점이 있어 쇼핑하기 편리합니다. 반원초등학교까지 도보 10분 걸립니다. 무엇보다 한강 조망권과 한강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타 지역과 달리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 높은 분담금에도 재건축을 수월하게 진행하면서 동네가 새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24년 1월에 신반포 사지구를 재건축한 메이플자이가 분양했습니다. 일반 공급 물량은 162가구로 59타입 분양가가 17억 원으로 시세차익 10억 로또 청약으로 알려졌습니다. 59타입은 세대수가 적어 3000대 1에 육박하는 경쟁률을 보여주면서 서초구의 위엄을 과시했습니다. 청담고가 2025년 잠원동으로 이전해 유일한 단점인 고등학교 학군까지 완비 예정입니다.
33평 매매가는 중층이 33억 원이며 전세가는 중층이 14억 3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8년 7월 8층이 25억 3천만 원에서 22년 6월 26층이 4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층이 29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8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4억 4천만 원 상승해 117% 수준입니다. 5위는 성동구 금호동 벽산 아파트입니다. 1707세대 대단지이며 20개 동입니다. 01년식으로 용적률은 219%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1.38대입니다. 신금호역까지 도보 19분 걸립니다. 신금호역에서 강남역까지 지하철로 26분 걸립니다. 단지에서 금북초등학교까지 도보 14분 걸립니다. 단지 옆에 혁신고인 금호고등학교와 성동구립 금호도서관이 있습니다. 단지 뒤로 해발 120m 대연산이 있어 숲세권입니다. 리모델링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교통영향평가를 단번에 통과해 올해 말쯤 이주 추진 예정입니다. 33평 매매는 18층이 11억 5천만 원이며 전세는 고층이 5억 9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17년 4월 8층이 4억 8천5백만 원이며 최고가는 22년 1월 14층이 16억 원을 기록했고 24년 3월 17층이 10억 4천5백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5억 6천만 원 상승해 215% 수준입니다. 4위는 강동구 명일동 삼익맨션 아파트입니다. 768세대 10개 동이 있습니다. 84년식으로 용적률 174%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0.85대입니다. 단지에서 5호선 구분다리역까지 도보 8분 걸립니다. 구분다리역에서 강남역까지 34분 소요됩니다. 단지에서 대명초까지 도보 7분 걸립니다. 도보권에 길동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도보 10분 거리 내에 홈플러스, 명일전통시장이 있어 장보기 편리합니다. 재건축 추진 단지로 사업시행인가를 추진 중입니다. 34평 매매가는 7층이 9억 7천만 원이며 전세가는 고층이 4억 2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4월 6층이 5억 2,900만 원에서 21년 10월 1층이 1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층이 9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4억 1,100만 원 상승해 178% 수준입니다. 3위는 송파구 풍납동 동안가람 아파트입니다. 782세대 7개 동이 있습니다. 95년식으로 용적률 342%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1대입니다. 단지에서 8호선 천호역까지 도보 14분 걸립니다. 천호역에서 강남역까지 23분 소요됩니다. 단지에서 풍납초등학교까지 도보 5분으로 가깝습니다. 주변에 학원 등 인프라가 없어 초등자녀까지 키우기 좋은 곳입니다. 한강 조망권이 확보되고 한강으로 산책가기 좋습니다. 또한 올림픽대로 접근성이 용이해 차차 이동 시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단지 바로 주변에 풍납백제문화공원과 풍납토성경당지구 등 공원이 있어 조망이 확보됩니다. 그러나 풍납동은 땅을 팠다면 과거 백제 유물이 우르르 쏟아져 나와 개발이 어렵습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 입구 3개 모두 차단기 미설치해 공원 이용객의 무단주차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31평 매매는 13층이 10억 원이며 전세는 17층이 5억 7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4월 9층이 4억 6,900만 원에서 21년 9월 12층이 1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17층이 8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4억 1,100만 원 상승해 188% 수준입니다. 2위는 마포구 대흥동 대흥태영 아파트입니다. 1992세대 16개 동이 있습니다. 99년식으로 용적률 344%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0.98대입니다. 단지에서 대흥역까지 도보 7분 걸립니다. 또한 마포역까지 실제 도보 12분 소요되어 사실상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 대흥역에서 강남역까지 지하철로 35분 소요됩니다. 배정초등학교는 염리초등학교로 도보 7분 걸립니다. 2017년 대흥역을 중심으로 대치동 대형 입시학원 분점이 들어서면서 제2의 대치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33평 매매가는 5층이 14억 5천만 원이며 전세가는 2층이 8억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4월 4층이 6억 4천만 원에서 22년 1월 11층이 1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17층이 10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3억 7천만 원 상승해 158% 수준입니다. 1위는 강동구 천호동 래미안 강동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999세대 3개 동이 있습니다. 17년식으로 용적률 830%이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1.2대입니다. 천호동은 과거 유흥가로 인해 낙후되었지만 입지나 인프라 측면에서 서울에서 저평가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공공재개발, 신속통합기획, 뉴타운, 재정비 촉진지구로 정비계획을 속속히 추진하면서 천재개벽하고 있습니다. 단지에서 한 발 걸어가면 바로 5호선 강동역에 도착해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강동역에서 강남역까지 24분 소요됩니다. 단지에서 천동초등학교까지 도보 13분 걸립니다. 동신중학교는 상대적으로 더 가깝습니다. 강동성심병원이 도보권으로 응급시 용이합니다. 이마트, 현대백화점 등 주요 상권이 도보 10분 거리 내에 있어 살기 편리합니다. 36평 매매는 중층이 13억 5천만 원이며 전세는 고층이 8억 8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4월 11층이 6억 4,500만 원에서 21년 8월 36층이 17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23층이 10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3억 5,500만 원 상승해 155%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서울 30평대 아파트 하락률 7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